국내 한 수입업자가 일본산 냉동 가리비 관자를 태국산으로 속여 들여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과 관세 포탈 혐의가 적용돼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관세청 부산본부 세관에 따르면 60대 수입업자 A씨는 지난해 9월부터 올해 4월까지 총 15차례에 걸쳐 일본산 냉동 가리비 관자 약 26톤, 시가로 약 11억 원 상당을 들여오면서 이를 태국산으로 신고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최근 일본산 수산물에 대한 국내 수요가 줄고 있는 점, 그리고 한 아세안 자유무역협정 FTA로 태국산 수산물의 관세가 20% 감면된다는 점을 노린 것이었습니다. 관세청은 A씨가 이 과정에서 약 1억 5천만 원의 관세를 포탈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관세청은 A씨에게 관세법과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를 적용해 사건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관세청은 태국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수입되는 가리비에 대해서는 품종 확인 검사를 강화하고 수출국 정부가 발급한 원산지 증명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관리 체계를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